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사월 셋째 주 주간항행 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인천항 갑문 통항선박의 안전운항 확보 및 시설물 내구연한 증대를 위한 보수공사가 실시됩니다. 따라서 갑문 통항선박은 공사용 제수문과의 접촉에 주의하며 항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만 톤 외항측 갑문 공사기간은 사월 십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고요. 만 톤 외항측 갑문 공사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제주도 성산포항 부근에서 수로 측량을 실시합니다. 기간은 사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인데요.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수로 측량선에 주의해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 운영 중인 장거리 무선항법 시스템 코리아 로란C 체인의 기능이 러시아 우스리스크 송신국의 정기점검으로 정지됨을 알려드립니다. 운영 중지 일시는 사월 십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사월 십팔일 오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어서 항행경보 정보 보겠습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대한해협 욕지도 남방근해에서 상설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하는데요. 사월 십삼, 십사일과 십육, 십칠일 사일간 매일 여덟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진행합니다. 동해 포항 북방근해에서도 훈련을 진행하는데요. 일시는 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여덟 시부터 십팔 시입니다. 서해 격렬비열도 남서방에서도 동일한 훈련이 진행됩니다. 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여덟 시부터 십팔 시고요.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해상사격 훈련구역을 참고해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사월 셋째 주 주간항행 정보였습니다.